말레이반도 최남단에 위치한 조호바루는 말레이시아에서 네 번째로 큰 도시로 조호는 보석, 바루는 새로운이라는 의미로 말레이시아 왕가의 별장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싱가포르에서 기차로 1시간 정도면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싱가포르 여행을 즐기는 많은 한국분들이 말레이시아를 체험하고자 방문을 하고 있으며 물가가 저렴해 싱가포르 시민의 왕래도 매우 활발한 편입니다. 먼저 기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월 평균 최고 기온이 30도 이상으로 1년 내내 여름 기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행 가실 때 언제나 여름 옷차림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체감 온도와 불쾌 지수에 큰 영향을 미치는 습도 정보입니다. 월 평균 80% 이상으로 한국의 한여름 습도와 비슷하거나 좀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낮에는 더우나 아침 저녁은 의외로 선선한 경우가 많습니다. 공기가 맑고 대기오염이 없어 그렇게 끈적거리지 않고 불쾌함이 적습니다. 비와 깊은 관련이 있는 강수량 정보입니다. 동남아의 비는 여러 기상의 변수가 많아 예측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강수량을 통해 우기, 건기 기간을 이해하고 여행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곳의 우기 기간은 보통 11월부터 1월까지로 봅니다. 우기 기간의 강수량이 그렇게 높지 않은 편입니다. 이 기간에는 스콜성 비가 건기에 비해 자주 내립니다. 여행 옷차림 정보입니다. 앞에 기상자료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언제나 여름 옷차림으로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여행 옷차림은 좀 찢어져도 좀 묻어도 젖어도 되는 편한 옷을 입고 여행 자체에 좀 더 집중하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일별 월별 날씨 기후 정보입니다. 싱가포르와 지리적으로 매우 가까워 싱가포르 기후와 비슷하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1년 날씨 정리입니다. 동남아의 일반적인 여름 기후를 생각하고 준비하시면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여행을 위한 날씨 정보였습니다. 즐거운 여행 준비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